자, 우리가 이제 set을 set collection 끝내고 자, map collection으로 넘어왔는데 자, map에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map collection의 특징 및 주요 method 되어 있는데 뭐 특징은 너무나 잘 알죠. 딱 한 가지 예시만 들면 되죠. 아이디와 패스워드 맞나요? 아이디 중복됩니까? 안 되죠? 예. 그리고 비밀번호 중복됩니까? 예, 당연히 중복되죠. 그렇다면 키와 키 값으로 쓸 수 있는 것은 중복이 되면 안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겠죠.
네.
예를 들면 방금 말한 ID 아니면 뭐 주민등록번호, 그죠?
네.
주민등록번호에서 또 그 주민등록번호에도 또 이름 같은 경우는 동명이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키 값으로 쓰기에는 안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책도 마찬가지고 책에도 뭐 뭐지 ISBN 그게 그런 코드도 있고 또 공장에 가면 현장에 가면 이제 어떤 물품을 생산을 하게 되면 lot number라는 게 있고 또 여러분들 뭐 어떠한 핸드폰 많이 쓰시니까 핸드폰에도 핸드폰에 고유의 serial number가 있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이 전부 다 map의 컬렉션에서 키 값으로는 쓸 수가 있겠죠. 그죠? 맞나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순서를 유지합니까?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뭐 순서 유지합니까? 안 하죠. 예. 그래서 키 중복도 허용 안 하고요. 값은 허용이 되죠. 그래서 얘는 map은 키와 value의 값으로 구성된 이 두 개를 합쳐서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Entry라고 했어요. 그죠? 맞나요? 이 entry는 map 인터페이스, 아니, map을 구현한 클래스, map 인터페이스, 거기 안쪽에 내부 클래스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Entry가. 그래서 entry 배열로 되어 있어요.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구성된 자, map.entry 객체를 저장하는 구조이다. 그래서 키와 값은 모두 객체이다. 키는 중복 됩니까? 안 되죠. 값은 중복 저장이 된다, 그죠? 예, 요러한 특징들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뭘, 이 특징을 모른다면 어떠한 클래스를 사용을 해서 어떠한 컬렉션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저장할 건가 결정조차도 못 하잖아요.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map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를 보면 HashMap 한번 우리 맛 좀 봤다, 그죠? 맞나요? 예, hash series 얘가 신버전이고요. 그리고 properties는 이제 요것도 map의 일종인데 제가 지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말한 적 있어요. 이거 properties 객체 한번 나왔던 기억도 있고. 기억나나, 효재야?
예.
얘는 키와 value의 값이 뭘로 돼 있노?
String.
그렇죠. Properties는 키와 value의 값으로 무조건 얘는 string밖에 못 받아요. 딱 그렇게 한정 지어 놓은 클래스가 바로 properties라는 구현 클래스가 되고, 그 다음에 TreeMap, 아까 TreeSet하고 유사하게 TreeSet이 TreeMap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고요. 역시 저장되면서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이 TreeMap하고 TreeSet은 우리가 검색을 할 때 자주 사용을 하고요. 범위 검색 뭐 이런 것들 할 때 종종 사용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hash table. 자, 이거는 hash map과 동일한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Vector하고 ArrayList와 똑같은 관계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Map이 나오기 이전에 구버전이 바로 hash map이 됩니다. 됐죠? 예? 예. 자, 주요 method들을 보면 얘는 저장을 할 때 우리가 hash map 한번 써봤을 때 그때 저장할 때 우리는 put을 썼었다. 그죠? 기억하죠? 예, put. 그리고 객체 검색을 할 때는 자, contains key, 키, 이 키 객체가 있니 물어보는 겁니다. 그죠? 예. 요거는 contains value는 값 객체가 있니 이 뜻입니다. 그죠? 맞나요? 예. 그리고 entry set이다. 그죠? Key set과 entry set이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왜? 여기에는 객체를 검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반복자가 있다, 없다?
없어서 그렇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entry set은 이렇게 map.entry 자체로 키와 value의 값을 같이 넘겨버려요. set으로. set 계열로 넘겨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 두 개의 method를 쓰는 이유는 set의 반복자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바꿔 나가기 위해서 이제 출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게 바로 entry set과 key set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get이 있어요. get하고 여기에 키 값을 주면 뭐가 와요? 그죠? 키 객체를 키를 주면 value를 주죠. 그죠? 맞나요? 키 값 내가 my id 이거를 줬어. 그러면 get 해가지고 my id를 주면 리턴하는 것은 뭐다? 1, 2, 3, 4, 5가 들어온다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사이즈는 뭐 제가 뭐 설명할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values라는 method가 있어요. 이걸 리턴 타입이 뭐죠, 지금 현재? 컬렉션이다, 그죠?
네.
얘는 저장된 모든 값을 담아가지고 컬렉션으로 리턴을 합니다. 그런데 이 컬렉션이라는 인터페이스를 상속받은 애들이 두 개가 있죠. 누굽니까? 그렇죠. 리스트, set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얘는 모든 값을 컬렉션에다가 담아서 리턴을 하는 이유는 여기에서 우리가 무언가 값만 다 출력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얘가 우리가 리스트로 변경시켜서 아니면 set으로 변경시켜서 출력을 하면 된다라는 뜻이죠. 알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객체 삭제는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그죠? Clear는 다 날리는 거고, remove 해서 키 값을 주면 뭡니까? map.entry 그에 해당하는 키와 value의 값이 같이 날아가는 거죠. 맞습니까? 예. 자, 그 다음 볼까요? 이거는 뭐 이제 다 아시다시피, 자, map은 이렇게 두 개의 인자값. 자, 여기 보세요, 앞에. 여기서 민서가 키 값이 뭐고?
값은 string입니다.
그지?
네.
잘 안 해.
네.
자, 이렇게 우리가 키가 string 타입이고, 값은 Integer 타입이다. 그죠? 예. 그러면 이거에 맞게끔 우리는 삽입을 해야 되겠죠. 맞나요? 예. 그래서 홍길동과 30을 줬다. 당연히 얘가 new integer가 돼야 되는데 뭐가 된다? 자동 boxing이 된다. 그리고 자, map.get 했어요. 그리고 홍길동이라는 이 키 값을 줬죠. 맞나요?
네.
그러면 뭘 리턴해요? 30을 리턴할 거 아니야.
네.
맞죠? 엄밀히 말하자면 new integer 30을 리턴을 할 텐데, 그죠? 근데 얘는 결국에는 뭐가 이루어집니까? Unboxing이 일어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역시 리무브는 삭제를 하는 거고요. 자, 전체 객체를 대상으로 우리가 반복해서 얻을 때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바대로 항상 자, 얘는 map으로 이렇게 선언하고 데이터를 이렇게 저장을 했다면 map에 있는 key set, 이거는 키 값만 가져오는 거예요. 그죠? 예. 근데 실제 말해서 key set만 써도 상관없어요. 문제될 일이 없다고. 맞잖아요. 키 값만 알면 value 값은 껌이잖아. 맞죠? 예. 그래서 키 값만 이렇게 set으로 담아서 반복자를 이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키 값을 얻어와서 이제 map.get 해서 키 값을 주게 되면 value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예. 역시 이 옆에는 map.entry입니다. 그래서 얘는 entry set이에요. 그래서 entry set method를 호출을 하면 map.entry로 키와 value의 값이 넘어온다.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가져온다는 거. 그래서 entry에는 getKey도 있고 getValue도 있어요. 그러면 getKey는 키 객체, getValue는 value 객체를 가져오겠죠. 맞나요? 그래서 받아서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데 사용을 하면서 아니, 프로그래밍을 하면 되겠죠. 맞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놈도 hash map이다. 그죠? Hash map, 그죠? Hash map이니까 당연히 이 그림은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알겠죠? 예, 맞나요? 예. 요렇게 이제 된다는 거고.
통상적으로 우리가 키 타입은 string을 많이 사용을 해요. 참고로. 근데 뭐 그거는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그렇다는 거고 프로그램의 특성상 user define class를 키 값으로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그죠? 맞나요? 그래서 왜 string은 많이 사용하느냐? 얘는 문자열이 같을 경우 동등객체가 될 수 있도록 이미 이 두 개를 overriding을 해놨죠. 맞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맞나요? 예. 이게 바로 hash map이고. 자, 그 다음 hash table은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똑같아요. hash map하고. 그런데 얘는 또 역시 thread에 안전하다라는 그 속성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번에도 한 달 전에 말씀했죠. 아, 말씀드렸죠. ArrayList도 동기화 처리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런데 벡터는 동기화 처리가 돼 있다, 안 돼 있다? 돼 있다, 그죠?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마라. 왜? 동기화 해주는 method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웬만하면 신버전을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알겠죠? 예. 자, 그 다음, 요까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게 map collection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요까지 하고 하나 끊고 예제 하나만 딱 쳐봅시다. 그죠? 예.